Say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리오예요. 저 올해로 삼 살 된 형아예요. 오늘은 제가 태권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웜업으로 달리기를 했어요. 어때요? 저 무릎 올리는 것도 잘하죠? 이제 진짜 운동을 할 거예요. 첫 번째는 쿠션이네요. 제 균형 감각 보셨어요? 저 yellow green belt라고요. 다음은 거북이 등껍질이랑 밸런스 볼 그리고 터널이에요. 저한텐 완전 쉬워요. 방금 보셨어요? 저 하늘을 날았다고요. 발차기도 문제 없어요. 이제 열심히 운동했으니 정리할게요. 쿠션이 저보다 커 보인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강하니까 중간중간 물도 열심히 마셔줬어요. 그리고는 격파 연습을 했어요. 비록 격파는 못했지만 귀여운 제 얼굴 보고 가세요. 마지막으로는 손동작 연습했어요. 저 미트도 막았어요. 대단하죠? 그럼 이만 영상 봐주셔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